기회가 있을 때 지금 잡는 게 오히려 이 돈이 일정 부분 있고 주택이 없는 사람한테는 최고의 기회의 장이야 지금. 안녕하십니까, 직방TV 애청자 여러분, 투자의신 놀라운부동산 놀부입니다. 자, 바로 저번 주에 발표된 내용, 이슈를 오늘 이야기를 해보고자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뭐냐? 전월세 거래 신고 제도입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얘기가 나온 지 보름 만에 이루어진 규제죠. 따라서 여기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대내외적으로 경제 상황도 안 좋은 상황이고 지금 미분양도 지금 꽤 많고 앞으로 남은 공급 물량도 있는 상황에서 부동산의 악재로 작용할 우려가 굉장히 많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면 부동산 거래 신고에 관한 법률에서 일부 개정안을 발의를 한 것이고, 이것이 통과가 된다라면 이르면 올해 말에 통과가 될 것이고, 언제쯤 시행이 되냐 그러면은 2021년 최초 계약되는 주택부터 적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의 골자는 뭐냐면, 임대차 계약을 여러분들이 하게 되면 30일 이내에 임대 계약의 당사자, 그리고 보증금, 임대 기간, 납부일 등의 이 계약의 아주 디테일한 부분까지 계약사항을 가지고 해당 시군구청에 신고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단순히 보게 되면 임차인들에게 굉장히 좋은 법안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신고 의무가 중개인과 임대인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중개인과 임대인이 이걸 신고를 안 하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그리고 거짓으로 신고하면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과태료가 얼마 안 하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지금 중요한 내용은 과태료가 아니라 이것이 실시가 되고 실제로 이 모든 우리나라의 전월세가 신고 제도에 편입되게 되면은 어떠한 현상이 발생될 것인가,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일단 이것이 시행되면 세입자의 이 확정일자, 원래는 우리가 세입자의 확정일자 중요하다고 학습이 돼 있죠. 전입신고, 확정일자, 대항력 갖춰야 돼, 뭐 이런 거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다른 영상들 많이 다루고 있으니까. 이제는 확정일자랑은 전혀 관계가 없이 이것을 신고 제도를 통해서 이 보증금을 보호하는 것이 법제화가 된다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전월세 임대차 신고 제도라는 이 표어만 봤을 때는 임대차 시장 거래의 투명화, 그리고 세금 손실 방어. 지금 이 전월세 신고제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러한 시장들이 굉장히 투명해지겠죠. 얼마의 거래가 됐고 얼마의 월세를 받았고 누구는 얼마를 보증금으로 냈고, 이런 것들이 투명해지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추가적인 세수 증대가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정부가 또 세금 늘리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아주 간단한 하나에 불과하고요. 앞으로는 이 전월세 상한제, 그리고 임대인, 임차인 계약갱신 청구권, 이런 것들이 후속적으로 규제가 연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따라서 현재 등록주택에만 있었던 이 상한 제도가 전체 임대주택으로 확대가 되면서 임대시장이 안정화될 것이라는 기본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전월세 상한제나 신고제가 들어오면은 이전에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 임대가가 갑자기 폭등할 것이다. 과거에도 이러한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우려점을 많이 표출하시는데, 실제적으로 임대등록 전월세 상한제에 이미 들어와 있는 주택들도 상당히 많은 상태라서 우려한 만큼 부담 증가로 인해서 임대 보증금이나 월세가 전가되거나 상승이 크게 벌어지는 현상은 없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임차 시장 자체가 상당히 안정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지금 서울에 있는 주택도 당분간은 공급이 일정 부분 남아있는 상황이고, 수도권의 경우에는 일부 지역은 지금 미분양이 난 상태죠. 그만큼 공급이 충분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제도가 시장에 큰 괴리 현상을, 왜곡 현상을, 부작용을 나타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가 있고요. 다만 문제는 뭐냐면 지금 신고제가 들어가고 후속 조치가 들어가기 전에는 일정 기간 시간이 남기 때문에 그 시간에 임대인들이 아주 중요한 선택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일단은 정부는 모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두 번째 스텝이거든요. 첫 번째 스텝은 뭐냐면 임대차 시장 통제를 위해서 이미 데이터베이스가 완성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게 뭐냐면 주택임대차 정보 시스템 RHMS 라고 불리우는 것입니다. 이게 이미 17년도에 완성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신고제를 통해서 데이터베이스를 꽉 채우면 되는 거거든요. 이게 데이터베이스가 완성이 된다면 지금 서울 및 아니라 전국에 있는 부동산 시장을 통제할 수 있다는 것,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서울의 경우에는 42%만 임대료 파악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신고제가 들어가게 되면은 시장 전체를 파악하고, 두 번째, 개개인의 재산을 파악할 수 있고, 또 그동안 이 암묵적으로 불투명하기 때문에 거치지 않았던 세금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세금들에 대한 손실 방어가 가능하고, 또 추가적으로 규제를 통해서 임차 시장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게 아주 중요한 맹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입니다. 일단은 집값 안정. 집값 안정을 위해서는 이 임대 컨트롤도 필요하다고 정부가 생각을 하는 것 같고, 지금 입단 규제를 퍼붓고 있는데도 큰 변화가 없었고, 최근에 또 급등장을 8월에 또 연출을 했기 때문에 단순하게 지금 당장만 보면은 이 제도 자체는 무주택자를 위한 그런 제도가 돼요. 그리고 상당 기간 동안은 무주택자들에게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낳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장기간 가야 정말 규제로서 정책으로서 정말 올바른 정책이라고 평가를 내릴 수가 있는데, 지금 상황 이 상태로 그냥 밀고 나가게 되면은 실패할 수 있을 그 확률이 존재한다는 거지. 왜냐하면 임대인에 대한 고려가 전혀 들어가 있지가 않기 때문에. 물론 임대인들을 압박해서 주택을 좀 포기하게 하고 이 포기한 주택들이 무주택자에게 흘러들어가기 위한 그 일방적인 통로를 만들기 위한 제도임에는 분명한데, 과연 이것이 다주택자들의 포기로 이어질 것인가, 그것도 관건의 문제고, 이게 시장에 풀렸을 때 또 무주택자가 이것을 산다라고 표현할 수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은 임차로 지내기가 이렇게 좋아지는데 주택 사겠어요? 안 오르는데? 생각보다 이 컨트롤이 나라에서 해주는데? 안 올리는데? 그러면 내가 집을 뭐하러 사? 그냥 싸게 있는 게 낫지. 왜냐면 사면은 8억인데 임차가 들어가면 4억인데? 그럼 난 4억 주고 그냥 살고 이걸로 딴 거 하면 되지. 뭐 좋은 차 끌고 일단은 뭐 그렇게 하겠지. 이게 임대인들에 대한 추가적인 이 보완 사항이 있어줘야 좀 되는 거고, 또 무주택자도 집을 구매하게끔 하는, 그래서 정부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1국민 1주택, 이거를 하려면은 이 두 가지가 같이 버무려져야지 정말 올바른 정책으로 장기간 가고, 임대차 선진화로 이 데이터베이스화 된 게 정말 신의 한 수였다라는 평가를 받을 수가 있는 거지. 임차하고 싶잖아. 사고 싶지 않잖아. 그럼 임차 시장에 당연히 사람 몰리고, 임대인들은 지금 혜택이 전혀 없잖아. 그럼 더 사서 임대를 주겠어? 안 주잖아요. 그럼 임대주택은 계속 줄어들 거야. 특히 양질의 주택, 신규주택들. 19년도에 와서는 기존 주택도 많이 했지만 18년도에는 신규로 매입하면서 임대등록을 많이 했단 말이지. 근데 이게 양질의 주택이잖아요. 지금 우리가 전세 사는 사람들 그나마 좋은 게 뭐야? 내가 갖지는 못해도 새 집에 좀 살아보는 그런 게 좀 있었잖아요. 예. 근데 이게 좀 없어지는 거죠. 왜냐면은 전월세 상한제랑 계약갱신 청구권이 가면은 대기해야지. 왜냐면 가격으로 통제가 돼버리니까 내가 돈 웃돈 준다고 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리고 이미 먼저 산 친구는 또 계약갱신 청구권 써가지고 뭐 4년 이상 또 거주를 하는 거고. 그럼 이 양질의 주택을 갈 수가 없는 거고, 또 신규 주택을 임대 등록으로 하시는 분도 적어질 거고. 그러면 양질의 주택 공급이 줄어들게 되는 거고, 결국에는 돈을 들고 주택을 사는 방법밖에 없어지지. 그럼 또 이 주택 가격은 그래서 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내가 지금 총을 맞아서 여기가 빵꾸가 나서 피가 흐르는데 여기를 막았더니 또 여기서 피가 흐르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이거를 좀 더 보완해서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무주택자가 주택을 구매할 수 있는 그 출구를 좀 더 뚫어주고, 지금 뭐 청약으로 이렇게 제도 개선만 하지 말고, 청약 제도 개선돼도 지금 10억짜리 넣을 수 있어? 못 넣잖아. 이게 뭐야? 아니지. 무주택자, 당연히 지금 집값 오르는 것 때문에 무주택자도 상관없이 주택담보 비율 크게 안 높여주잖아. 똑같이 또 이걸 이용할까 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거고, 임대 등록도 지금 계속 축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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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택을 축소, 축소, 축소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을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고, 사실상 전월세 이 상한제가 들어가면은 임대 등록한 사람들은 벙찔 수도 있어. 자기네는 임대 등록을 했기 때문에 일정 기간 동안 아예 못 파는 것까지 같이 갖고 있는 거잖아.
얘네들은 그건 없잖아. 그 지금 전월세 상한제가 들어가면 마음대로 못 파는 건 아니잖아. 근데 먼저 그러던 사람들은 또 유예기간 줘야 되고 하여튼 굉장히 복잡해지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 두 가지만 결합이 된다면 더없이 좋은 그 시스템은 맞다. 이렇게 보는 거죠. 다주택자의 경우에는 지금 주택을 더 사서 모으는 거는 굉장히 모험이다. 확실한 지역에 가야 되고, 지금 추가적으로 모으려면은 이런 서울이나 이렇게 수도권 핵심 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을 찾아서 본인이 발굴해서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주택시장이 아닌 비주택을 노리는 게 지금 딱 맞게 맞아떨어지게 돌아가고 있는 거고, 큰 그림을 그리기에는 약간 리버리지가 이제 약해지는 거야. 이 지렛대 역할을 해서 그동안 튕겨졌던 게 이제는 없기 때문에 내가 그만큼 자본 투입을 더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러한 규제를 역풍을 맞으면서까지 버텨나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지역 장기적으로 가는 거라면 사 모아도 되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세금도 많고 주택을 늘리기에 부적합한 환경이라면 환경에 순응하고 적응을 해야지. 투자 시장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가는 게 맞고, 무주택자의 경우에는 돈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가 나뉘는데, 없는 경우에는 최대한 빨리 내가 할 수 있는 요지에 들어가서 임차 시장을 꽤 들어가는 게 좀 맞다. 왜냐하면 나중 갈수록 전월세 상한제랑 계약갱신 청구권이 들어가면 임차 시장의 배급제라고 볼 수가 있거든. 가격을 마음대로 올릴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돈이 더 있다고 해서 거기 살 수 있는 게 아니거든. 왜냐하면 그거에 앞서서 계약 청구권이 있는 거고, 그거에 앞서서 전월세 상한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차순위 그 후순위로 밀릴 수밖에 없어. 아, 나 저기 살고 싶은데 저 사람이 4년, 몇 년 살고 또 기회 있으면은 중개소한테 뭐 웃돈 줘야지 뭐. 거기 자리 나오면 나 해달라고. 응? 그렇게 되는 거야. 그렇게 되고, 그리고 일찍 들어가면 상관이 없는데 나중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굉장히 문이 좁아질 거다. 너도 나도 다 임차시장 가고 싶으니까. 예, 정말 돈이 있는 사람 아니고서야 차라리 돈을 줄여서 내가 임차시장 들어가고 그 돈으로 투자하는 게 낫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전환하는 수요도 굉장히 많아질 거고, 지금 또 이렇게 분양가 상한제까지 들어가 버리면은 집을 갖고 있을 이유가 좀 사라지지. 1주택자의 돈이 적절하게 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임차시장의 문이 점점 좁아질 거라고, 차후에 갈수록. 그러면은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빨리 아싸리 그냥 빨리 들어가거나 아니면 주택을 지금 사던가. 돈이 좀 있다 그러면 청약시장 좋잖아 지금. 뭐 층호수 뭐 이런 거 가리지 말고 입지가 최우선이니까. 뭐 지금 일정 방송 보면 층호수가 나쁜 거밖에 없네, 뭐 쓰레기네 얘기하는데, 참 나 이거 중강남이 쓰레기면은 뭐 그러면 다른 데 수도권은 뭐 어쩌라고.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기회가 있을 때 지금 잡는 게 오히려 이 돈이 일정 부분 있고 주택이 없는 사람한테는 최고의 기회의 장이야 지금. 아무래도 지금 내가 가장 많이 얘기를 해주고 싶은 사람은 이 가점도 조금 되면서 돈도 있는 사람, 이런 분들은 지금 기회를 완벽히 살려서 가져가야죠. 일단은 서울에 웬만한 그 한 1000세대 이하, 한 500세대 금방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데는 좋은 주택이 있을 수가 없어요. 다 조합원이 가져가.
입지로 봐야 돼요. 입지로. 내 말은 한 5년만 지나도 여러분들이 다시 떠오를 거야. 놀부가 그런 말을 했는데 정말 그렇게 됐구나. 괜히 뭐 층호수 따진다 공공택지 가지 말고, 어? 절대 좋지 않아요. 자, 오늘은 이 전월세 신고 제도에 대해서 빠르면 올해 말부터 해서 2021년부터 이 제도가 시행이 된다고 기사는 나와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자, 각자 포지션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더 생각을 해보시고 다른 생각도 들어보시고 판단을 하고 좋은 결정을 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직방TV 투자의신 놀라운부동산 놀부였고요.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